지금부터 지게차운전기능사 기출예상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문제 일 번 수공구 사용 시 재해의 원인으로 보기 어려운 것은? 정답, 규격에 맞는 공구 사용이 아닙니다. 규격에 맞는 공구를 사용하면 재해 발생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. 문제 이 번 엠에프 배터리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못한 것은? 정답은 수시로 증류수를 보충해야 한다. 가 틀린 답입니다. 엠에프 배터리는 증류수 보충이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. 문제 삼 번 앞지르기 금지 장소가 아닌 것은? 정답, 버스 정류장 부근, 주차 금지 구역이 아닙니다. 앞지르기 금지 장소는 다리 위, 터널, 비탈길의 고객마루 부근 등입니다. 문제 사 번 다음 지문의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? 신호등이 괄호 일 경우 차미는 정지선이나 횡단보도가 있을 때에는 그 직전이나 교차로의 직전에 일시정지한 후 다른 교통에 주의하면서 진행할 수 있다. 정답은 적색등화의 점멸입니다. 문제 오 번 다음 지문의 교통안전표지가 나타내는 것은? 정답은 회전형 교차로 표지입니다. 문제 육 번 시도지사가 지정한 교육기관에서 행당 건설기계의 조종에 관한 교육과정의 이수로 기술 자격의 취득을 대신할 수 있는 건설기계는? 정답은 삼 톤 미만의 지게차입니다. 이외에도 소형 건설기계에 해당하는 종류는 해설 파일에서 참고 바랍니다. 문제 칠 번 대형 건설기계에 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? 정답, 총 중량 삼십 톤. 축중 십 톤 미만인 건설기계는 특별표지판 부착 대상이다. 가 옳지 않습니다. 특별표지판 부착 대상인 대형 건설기계는 높이 사 미터를 초과, 총 중량 사십 톤 초과, 축하중이 십 톤을 초과 등이 있습니다. 문제 팔 번 밸브 오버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흡배기 밸브가 동시에 열리는 구간을 의미한다. 입니다. 문제 구 번 방전 종지 전압의 정의로 옳은 것은? 어떤 전압 이하로 방전될 경우 방전을 멈추는 전압을 의미한다. 가 정답입니다. 셀당 방전 종지 전압은 일 점 칠에서 일 점 팔 볼트입니다. 문제 십 번 기관의 동력을 바퀴까지 전달하는 순서로 바른 것은? 정답, 기관을 시작으로 클러치, 변속기, 드라이브라인, 종감속 장치 및 자동장치, 바퀴로 전달되는 순입니다. 문제 십일 번 지게차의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을 때 한쪽으로 쏠리는 원인으로 보기 어려운 것은? 정답은 체크 밸브 작동이 불량하다. 가 아닌 답입니다. 이것은 전압 유지가 되지 않을 뿐 브레이크의 제동력과는 무관합니다. 문제 십이 번 다음 유압 펌프 중 고압 고효율이며 가변 용량이 가능한 것은? 정답은 플런저 펌프입니다. 문제 십삼 번 압력, 힘, 면적의 관계식으로 옳은 것은? 정답, 압력은 힘 나누기 면적입니다.
문제 십사 번 엔진 오일이 우유색을 띠는 원인으로 알맞은 것은? 정답은 냉각수가 혼합되어 있다. 입니다. 냉각수와 엔진 오일 통로가 연결되어 서로 희석될 경우 냉각수가 혼입되면 엔진 오일이 우유색을 띠게 됩니다. 문제 십오 번 반드시 보호 안경을 끼고 작업해야 하는 때가 아닌 것은? 정답은 정밀한 조종 작업을 할 때가 아닙니다. 변속기 작업, 그라인더 작업, 산소 용접 시에 보안경을 반드시 착용해야만 합니다. 문제 십육 번 자동 변속기가 장착된 지게차의 주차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, 시동 스위치에 키를 온에 놓는다. 가 옳지 않습니다. 지게차 주차 시 시동 스위치는 오프에 놓아야 합니다. 문제 십칠 번 실린더 헤드와 블록 사이에 삽입하여 압축과 폭발가스의 기밀을 유지하고 냉각수와 엔진오일이 누출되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것은? 정답은 헤드 개스킷입니다. 문제 십팔 번 작업장에서 작업복을 착용하는 이유로 옳은 것은? 정답, 재해로부터 작업자의 몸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. 문제 십구 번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증을 발급받을 수 없는 사람은? 정답은 두 눈을 동시에 뜨고 젠시력이 영 점 일인 사람입니다. 두 눈을 동시에 뜨고 젠시력이 영 점 칠 이상이고 두 눈의 시력이 각각 영 점 삼 이상인 경우에 면허 발급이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지게차운전기능사 기출문제 해설이었습니다. 더 많은 기출문제는 에듀채널에서 확인하세요. 감사합니다.